안녕하세요. 비슷한 진료행위 구분하기를 강의한 정희영입니다. 발치를 중단한 경우 어떻게 청구해야 하나요? 하는 질문인데요. 어, 발치는 치근까지 모두 제거한 경우에 우리가 산정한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따라서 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발치를 중단한 경우에는 우리가 발치를 청구할 수가 없는데요. 심사 지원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최근에는 보통 처치로 인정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보통 처치랑 같이 마취료를 산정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지원에 따라서는 진찰료, 즉 기본 진료로 인정 처리를 해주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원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 청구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진찰료의 마취료를 산정하시게 되면은 주된 행위 없이 그냥 마취료만 청구를 한 게 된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전산심사에서 조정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마취료를 청구할 때 주의가 좀 필요하고 보통 처치와 함께 마취료를 넣으실 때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